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청주박물관 이한줄입니다. 두 번째 박물관 이리온에 참여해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립청주박물관 국보 백육 호 계유가 새겨진 아미타 불비상의 조각품 일부를 아크릴에 그려서 무드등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를 함께해 주실 강수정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강좌를 맡은 강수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유가 새겨진 아미타 불비상에 새겨진 조각품들을 마카펜 또는 철필을 사용하여 아크릴에 그려보는 작업을 하게 될 텐데요. 이번 영상을 드시고 마음에 드는 방법을 고르셔서 직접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이번 시간에 대해 유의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는 마카펜과 철필을 사용하는 작업입니다. 마카펜은 최초 사용 시 마카펜 용액이 튈 수 있으니 뚜껑을 반드시 닫고 흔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철필 사용 시 아크릴에 직접 새기거나 깎는 작업이기 때문에 수정이 어렵고 또 이로 인한 아크릴 교환은 불가합니다. 때문에 어린이에게는 마카펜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안내문에 있으니 꼭 작업 전 참고 바랍니다.
네, 체험물 안에 같이 동봉된 안내문을 참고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체험을 진행하기 앞서 이번 시간에 등장하는 소장품 계유가 새겨진 아미타 불비상을 먼저 보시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오니 불비상에 많은 뜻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상보단 전시실에서 직접 보시고 오면 불비상 조각의 디테일을 가까이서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맞아요. 그럼 지금부터 강수정 선생님과 함께 계유가 새겨진 아미타 불비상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신 체험물 상자 안의 내용물을 살펴볼게요. 칼을 이용할 때는 조심히 다뤄주세요. 내용물을 하나씩 꺼내서 소개해 드릴게요.
비대면 체험 만들기 안내문입니다. 계유가 새겨진 아미타 불비상의 소개와 유의사항, 그리고 철필과 마카펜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철필 도안은 마카펜 도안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얇은 선이 특징입니다. 하얀색 마카펜과 철필입니다. 철필의 빨간색 뚜껑을 열면 철심이 나오는데요. 끝이 뾰족하니 주의해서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알코올 솜입니다. 마커펜 수정 시 알코올 솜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개봉하고 나서 빠른 시간 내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크릴입니다. 아크릴 보호 필름을 벗겨낸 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엘이디 원목 프레임입니다. 작업이 끝난 뒤 아크릴을 꽂을 수 있어요. 이백이십 볼트 어댑터는 따로 제공하지 않으니 가정에 있는 어댑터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커펜 버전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카펜 도안은 철필 도안보다 굵은 선으로 되어 있어요. 도안을 조심히 뜯어주세요. 먼저 양쪽의 아크릴 보호 필름을 벗겨냅니다. 테이프를 이용해 도안을 아크릴에 고정합니다. 테이프는 마카펜이 지나가는 곳과 겹치지 않도록 빈 여백에 붙여줍니다. 마커펜을 충분히 흔들어주고 종이에 한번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합니다. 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수정은 알코올 솜으로 해주시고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넣어서 밀봉해줍니다. 알코올 솜으로 수정했던 곳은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다시 그려주세요. 다 그린 아크릴 뒷면에 고정시킨 도안을 떼어주세요. 다 그린 아크릴은 엘이디 원목 프레임에 끼워 고정한 뒤 어댑터를 연결하여 전원을 연결하면 완성!
철필 버전입니다. 철필 버전은 비교적 얇은 선으로 되어 있어요. 도안을 조심히 뜯어주세요. 양쪽의 아크릴 보호 필름을 벗겨냅니다. 테이프를 이용해 도안을 아크릴에 고정합니다. 테이프는 철필이 지나가는 곳과 겹치지 않도록 빈 여백에 붙여줍니다. 빨간색 뚜껑을 열고 조심스럽게 철필로 아크릴에 새겨줍니다. 철필 사용 시 두 번에서 세 번 반복하여 새겨주세요. 많이 새길수록 선이 진해집니다. 동그란 부분은 원을 그려주듯이 반복하여 그려주세요. 다 그린 아크릴 뒷면에 고정시킨 도안을 떼어주세요. 새겨진 아크릴은 엘이디 원목 프레임에 끼워 전원을 연결해주세요.
지금까지 강수정 선생님과 아크릴 무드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커펜과 철필로 만든 무드등을 보니 느낌이 정말 다르네요.
네, 맞아요. 마카펜으로 그린 무드등은 지워서 마커펜으로 다시 새겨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번 박물관 이리온에서 특별한 온라인 이벤트 청박 퀴즈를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는 체험 영상을 다 보시고 퀴즈를 맞추는 아주 간단한 이벤트인데요. 참여하는 방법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퀴즈 정답을 국립청주박물관 누리집 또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박티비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클릭하면 당첨 확률이 더 높다고 하니 꼭 참여해 주실 거죠? 지금까지 두 번째 박물관 이리온 이한줄,
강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